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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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low when the whistle go.
자, 학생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해요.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3장 7절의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자동차를 왜 만들었을까요? 네, 맞아요. 어디를 이동할 때 걸어가면 힘이 들기 때문에 힘이 들지 않기 위해서 또 멀리 이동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만들었죠. 만약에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해서 타고 다니지 않고 창고에, 때로는 차고에 그냥 보관하고 사용하지 않는다면 차를 사용하기 위한 목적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게 될 거예요. 또 세탁기는 우리가 왜 만들었을까요? 손빨래를 하면 힘이 들어서 편리하게 하려고 빨래를 하려고 만들었죠. 그런데 세탁기를 사서 세탁을 안 하고 또 그대로 그냥 아무렇게 사용 안 하고 보관을 한다면 또 목적대로 사용되지 못하는 그런 물건이 되겠죠. 이처럼 어떤 우리가 물건을 발명을 하거나 만들 때는 그 만든 사람이 있고 만들 때는 그 만든 목적이 있어서 그 목적대로 사용하려고 만들었어요. 창세기 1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을 하셨는데 그 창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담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들을 사람이라고 하셨더라. 또 이처럼 사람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방금 전에 이 모든 물건은 만든 사람이 목적에 있어서 만들었다고 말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고 만드셨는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을까? 우리를 창조를 하셨을까? 하나님 마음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잘 모른다고요? 그래요. 하나님 마음대로 만드신 것이 맞아요. 그런데 왜 사람을 만드셨는지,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성경에 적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만든 목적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흔히들 얘기하죠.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 작품 중에 걸작품. 많이 들어보고 찬양 중에도 그런 찬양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또 보내주셨고 또 이 땅에 보내주실 때는 하나님의 목적이 당연히 있으세요. 목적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본 이사야 43장 7절에 보니까 사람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목적이 나와요. 내 이름을 부르는 나의 모든 백성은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니 내가 빚어 만든 모든 사람을 오게 하라. 이처럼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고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대요. 내 영광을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왜 이 땅에 보내졌고 또 왜 살아가고 있나요? 네, 맞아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데 취직하고 돈을 많이 벌으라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라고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면 영광이 무엇일까? 영광이 어떻게 생겨났나? 영광을 본 사람은 있나? 영광은 우리 눈에 먼저 보이거나 만져볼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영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영광이에요. 영화롭다는 것은 몸이 귀하게 돼서 이름이 세상에 빛나는 것을 얘기를 해요. 영광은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영광이에요. 영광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이 나타낼 때 그 나타나는 결과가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경에 아브라함이 나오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을까? 복을 주시려고 부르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순종했어요. 고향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면서도 그대로 순종하면서 떠나요. 또 사랑하는 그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고민하지 않고 지체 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이처럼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복을 주세요. 그가 어디를 가든지 이방인들이 말이에요. 아브라함 속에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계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어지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 그 높여짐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야 될까? 우리들이 하는 모든 말과 표정, 행동, 생각, 감정, 사람을 대하는 태도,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 그것들을 통하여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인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날 때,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구나. 나도 하나님을 믿을래. 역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뭐가 다르고 달라도 달라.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될 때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와 반대로 그 사람 모습 속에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여질 때, 얘들아, 쟤가 예수 믿는 애 맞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쟤를 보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런다면 하나님의 이름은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은 사정없이 땅에 곤두박질 치게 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돼요. 그것이 사람이 사는 제일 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 힘으로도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때 그 일하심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내 노력, 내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는 없어요. 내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보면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는 우리 개동교회 학생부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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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low when the whistle go.